예! 하나, 머리, 둘, 넷,
어?
뭐야?
아니 웬 검도장부터 나옵니까?
저녁 6시가 아니라 아침 6시 반인 거죠?
네, 아침.
넷, 머리! 중지. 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오셨습니까?
아유, 갈비 이제 괜찮아져가지고 갈비 다친 거.
예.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운동하려고. <laughs>
오늘 같이 또 할아버지분 나오셔서요.
네. 도박 입고 오겠습니다.
같이 운동하겠습니다.
네, 네.
예.
우와! 우와!
오, 나오네. 사진이
우와!
유단자시네요.
네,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유단자죠.
우와! 우리나라 최초 여자 유단자.
정면 머리치기.
네네.
머리를 젖! 머리! 머리!
우와!
저게 어려운 건가요, 저게?
아, 어렵죠.
아, 저거요?
저 땀으로 범벅이 돼요.
아, 근데 검도할 때 보면 이렇게 하시면서 다들 소리를 저렇게 지르시더라고요.
손목 머리를 5개. 시작!
기합하고 같이 나가야죠.
기합이라.
네네네.
아, 이 검도로 이 다져진 정말 이 체력과 이 기계가 있으시네요.
네, 네, 네. 저 진짜 숨이 막 턱에까지 차요.
1동작
네.
숨이.
10번 머리를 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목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리 아침 6시에 이렇게 시작한 사람 없지 않았어요?
예.
막 이제 막 침대에서 다 기어 나오시고 막 이랬는데.
아, 저는 오밤중입니다, 그때는.
아, 네.
<laughs>
아, 몸 풀기 너무 힘들다.
이제 1대1로 대련.
우와! 관장님과
아, 네. <laughs>
우와!
오,
사부님하고.
와.
이제 친하게.
오, 화나셨는데요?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아, 네. 한 방 맞으면 베는 게 없어져요.
<laughs>
<laughs> 아, 네네.
멋지다.
아, 날씨 좋다. 어? <laughs> 오랜만에 또 를 만나러 왔네. 어딨지?
혹시 그 사위들이 굉장히 애먹었었던 맞나요?
현식 씨, 안녕, 현식.
아, 맞네.
그지? 맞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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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임현식 씨.
아.
안녕.
아니, 이 누구신가요?
아, 접니다요?
마스크 때문에 잘 몰라보.
아, 왜 그래? 나를 몰라? 자.
아니, 이게 누구야?
아, 역시 참 유머와 위트가 있으셔.
<laughs> 임현식 씨. 아, 임현식 씨는 아니 이게 누구야?
아, 그러니까.
이거부터 나와야죠.
잘 지냈어?
<laughs>
오늘 패션 죽인다. 멋지다.
그래?
오.
아니, 이거 그냥 집에서만 입는 옷인데. 그렇지 않아도 어젯밤 꿈에 말이야.
날 봤어?
한 여인이 정지 될 것이다. 누가
아무튼 유쾌한 사람이야.
재밌으셔.
건강이 굉장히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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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모처럼 불을 뗐더니 말이야. 눈물이 철철 나오네.
<laughs>
근데 사실 그냥 늙기만 해도 나와.
아니, 뭐 젊은 사람도 나올 수 있어.
어, 매워야 나오는데 나는 별로 안 매우는데 눈물 나오네. <laughs> 응.
아유, 하여튼 여전히 유머는 끝간 데가 없네.
아휴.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말이지.
응? 응.
뭐 하고 놀까?
아니, 날 즐겁게 해준다며.
어?
즐겁게 해준다며. 나 그냥 맡길 거야, 오늘. 어디로 가?
쭉 가는 거야, 집으로.
집으로 가? <laughs> 알았어.
응. 집에 아무도 없어.
<laughs> 어쩌라고.
<laughs>
자,
자, 들어갑니다.
들어오세요.
아, 이 독거 노인네가 돼서 뭘 어디다 두고 어디다 둔지도 모르니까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따뜻한 물이야.
고마워.
차라리 소주를 한 잔 따라줄까?
대낮부터?
어?
진짜 친한 친구.
진짜.
진짜 무슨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 같은 느낌 아니에요?
따뜻하다. 네. 세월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50년이 넘었으니까요.
요즘 건강 어때?
네.
그러니까요.
괜찮아. 오늘 보니까 굉장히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
상태가 좋아 보이려고 노력을 좀 하고 있지.
아니, 노력한다고 좋아지면은 다 노력하지. 근데 노력해도 안 되는 것도 있잖아.
나는 아직 뭐 기저귀는 안 찼으니까 뭐.
<laughs> 기저귀 안 찼어?
<laughs> 자, 가서 우리 그럼 뭘 구워 먹을까?
응? 어디로 가?
자, 가자.
어디 가? 어디 가? <laughs>
근데 우리 뭐 또 우리 또 권순이 왔으니 뭐라
어? 어? <laughs>
고기라도 구워서 뭐라도 한잔 해야지.
어! 그네!
그네 손자들이 아니 이제는 이것들이 좀 크니까 이게 안 타더라 별로.
그네 있다. 어. 안 타? 나 그럼 오늘 저 그네 타면 춘향이 되는 거야?
그래, 춘향이.
<laughs> 그럼 자기가 이도령이야? <laughs> 히!
오, 잘 탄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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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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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아, 저런 나무에 걸린 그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밀어! 밀어!
그러니까
오!
세
와.
그냥 우리 뭐 보통 이제 놀이터에 있는 것들 그런 것만 보다가.
그러니까요.
양장바
옛날엔 저렇게 되는 거 많았는데, 와.
권순이 둥 어디 보자.
저 댕기가. 까꿍!
까꿍. <laughs>
아유, 웃겨라. 까꿍 하는 거야, 까꿍?
야, 이거
왜 그네가 비틀어지는 거야? 어, 따가워.
이거 아무개나 타는 거야.
<laughs> 까꿍!
이렇게 해봐.
갔다가 와서 까꿍! 아, 웃겨라.
시작.
까꿍! 아, 너.
빼꽁. <laughs>
아, 어머, 나 춘향이야? 어, 또 꼬이는 거야? 우와!
저기, 못다 이루신 멜로드라마를 여기서 찍으시는 거예요?
우와! 아, 어머, 아, 보기만 해도 즐겁네.
못 하셨던 캠퍼스 커플의 연기를 여기서 하시네요, 두 분이서.
아, 그러니까요.
한 푸셨네요, 임현식.
예.
어, 그만 타.
그만 타.
<laughs> 아, 그네 진짜 나 얼마 만에 타본 거야? 아, 아예 안 타봤는데? 자기가 타봐.
그랬어? 나는 안 타.
안 돼? 왜?
나는 승용차 타는 사람이야.
<laughs> 알았어.
<laughs>
가자. 어디로 가?
응? 아무 데나 가지고.
이제 그네도 탔고. 아, 좋다. 저게 이제 중요한 거.
이야, 오이구야, 맛있는 거 다 등장하네요.
네.
오이구, 저무.
우와, 다 꽃이. 우와. 우와, 저걸 만드신 거예요?
근데 이제 현식 씨가 이제 자상한 게 제가 아까 군고구마 얘기를 했더니 고구마를 또 구웠더라고.
군고구마 얘기했잖아요.
그러네.
와, 불 좋은데?
이. 역시 야외에서는 바베큐야.
응.
그래도 막 구워, 구워. 배고프니까 사정없이 막 구워.
이건 안 익어.
<laughs> 안 익어? 몰라, 몰라, 몰라. 다 익었지? 맛있어, 맛있어. <laughs>
진짜 진수성찬 아닙니까, 저 정도면은?
아, 네.
야, 진짜 제대로 된 여사친이 왔다고 진짜 준비 많이 하셨네요, 임현식 씨가.
아, 정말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다.
맛있어. 어머, 자기가.
근데 이쪽 임플란트가 이상해.
그런 소리 하지 마. 노인네 소리 들려. 옳지. 맛있다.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맛있다. 자, 메리.
<laughs>
<laughs> 아유, 이뻐라. 아, 이제 뭐가 뱃속에 들어가니까 이제 조금 여유가 생기네.
그래?
<laughs> 자, 물 마셔.
그래.
물도 마셔. 아, 근데 나는 있잖아. 음식을 먹으면 뱃속에 가스가 많이 차더라, 요새. 왜 그럴까?
음식을 먹으면?
응, 응. 음식에 들어가면.
그냥 이 음식물이 뱃속에 들어가서 푹 썩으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
응. 아이, 썩는다 그래. 아이, 진짜 잘 먹고 있는데 왜 썩는다는 소리는 왜?
그 같아야.
병원에 가서 물어봤더니 가스를 안에다 두지 말고 내보내라 그러더라고.
방구를 끼란 얘기 아니겠어?
그지, 그지. 근데 아무 데서나 뽕뽕 내고 다닐 순 없잖아. 아무리 할머니래도.
그렇지. 여자가 방구를 끼라니 이거 말이 안 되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를 불러.
응.
그래가지고 같이 가면서 자기가 뿡 끼고 나보고 아이고 어디서 방구를 이렇게 막 끼워요.
아, 같이 가면서? 으아, 뽕! 왜? <laughs> 고마워.
그래야 그러면 되지.
<laughs> 고마워, 고마워.
응. 고구마 아까 올렸는데
아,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하여튼 사람 놀래긴 했는데 뭐 있어. 뜨거운 거 들고 오느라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니,
현식 씨는 매사 저렇게 유쾌해요.
야, 잘 익었다, 야.
어머, 코믹하고.
그러니까요.
너무 잘 익었다.
20대 무슨 MT 간 것 같지 않아요?
아, 오늘 진짜. 야, 간만에 만나서.
아, 정말. 호강하네. 자, 짠.
짜잔!
짠.
우리 건강하게. 고구마 들고, 이게 무슨 소주.
아, 잘 봤습니다.
아, 네네네. 아, 즐겁네요. 네.
와 임현식 씨 두 분의 이 50년 넘는 이 우정이 그대로 묻어나고 참 부러운 느낌도
예.
그냥 편안한
있고.
그러니까요.
상태니까 그냥 뭐 이렇게 뭐 남녀가 아니라 그냥 친구.
아, 네.
네. 왜냐면 20대 철없을 때 만나가지고
예.
아,
지금 이제 다 이제 늙어가지고 저 내일 모레면 이제 팔순이잖아요. 우리 이렇게 오래 살아도 되는 거야.
어제 두 분 절대 그렇게 보이지 않았어요.
죄송한데 노는 장면 되게 철없이 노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렇게 안
사춘기 소녀 소녀 같았다니까요.
아, 네.
느끼셔도 돼요.
아니, 노는 장면은 이제 삼촌이랑 조카 같았어.
<laughs> 워낙에 또 젊어 보이시니까.
<laughs> 네, 네.
아, 네.
사실 제가 주민등록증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뭘 도와드리려고. 보고서는 어?
깜짝 놀랐습니까?
이거 정말 70대네? 그리고 하루는 도와주시는 스타일리스트 분이 모자 쓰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어디 갔어? 쳤는데 그게 서권 선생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 30대로 보이는 거예요.
에.
정말 날씬하시고 건강하고 탄탄하세요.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어요.
예.
아, 뭡니까?
서권순 씨가 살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는 안 좋은 습관이 될 수 있는 것도 하나를 봤거든요.
아, 뭐예요?
글쎄, 궁금해지네요.
자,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살찌는 체질로 바뀔 수 있는 나쁜 습관은 바로
뭘?
바로.
바로
방귀를 참는 습관입니다.
아하.
방귀가 살로 갑니까? 이게 뭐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방귀하고 살찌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뭐야? 무슨 상관이에요? 방귀는 그냥 그 가스잖아요.
그러면 가스잖아.
좀 이게 뭐 더부룩하고 이제 불편할
가스가 살이 뭡니까?
근데 사실 아까 임현식 씨와의 대화를 볼 때 보면은
지연정.
응.
방귀를 참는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 실제로 성인 같은 경우는 하루에 평균 13번, 최대 40번.
예.
그게 저예요. <laughs> 보통 25번인데 저는 40번. 저는 시도 때도 없이 환자분한테 잠시만요. 이렇게 끼거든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 방귀를 참게 되면은 우리 몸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방귀를 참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바뀔 수가 있는데요.
네.
방귀를 참게 되면 그걸로 인한 독소들 등등이 장 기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럼 장 운동이 떨어지면서 변비가 생길 수 있고요. 신진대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우리가 잘 섭취한 영양소가 제대로 소화, 흡수, 배출되지 못하면 이것들이 어떠한 독소 과정을 통해서 균형이 깨지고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또 실제로 이런 얘기 있어요. 야, 너 방구 참으면 그 독이 나중에 입으로 나와.
어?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그건 또 뭐예요?
그런데 실제로 그럴 수 있습니다.
오.
진짜요?
방귀를 참게 되면 이 독소가 장 간벽을 통해서 실제로 피부를 타고 혈액을 타고 폐를 타고 입으로 나올 수도
우와.
어머, 어머.
있어요.
에?
그뿐만 아니에요.
아, 괜한 소리가 아니군요.
실제로 여드름 등 각종 피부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 소식이 있으면은 그냥 흡!
예.
하고 그냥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억지로 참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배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예.